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여러분들. 와, 옛날부터 정말로 유명한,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유네스코 등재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천전리 각석 옆쪽에 위치한 여러분들 주말농장 하기에 너무 좋은 위치에 제가 여기 와 있어요. 땅 평수도 괜찮고요. 지적도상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기도 가능하고요. 지금 현재 그냥 생활하고 기거할 수 있는 정도의 여러분들 농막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전국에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네, 여러분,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천전리 지목답 농림지역입니다. 총 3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3필지 합한 평수가 678평입니다. 그 중에 중간에 있는 토지가 1, 2, 3으로 나눠진다면 두 번째 토지에 여러분들 전기, 물, 그 다음에 농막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진입로 확인하셨죠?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고요. 지적도상은 저 옆쪽에서 들어오는 길이 원래 지적도상 도로가 있습니다. 저쪽에 보이시죠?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지적도상 도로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현황도로도 이렇게 잘 돼 있는데, <gasps> 우와, 여러분들 뱀 겁나게 큰 거 지나가네요. 우와, 뱀 진짜 크네.
뱀 지나갔어요?
네, 금방 지나가네. 싹 지나가네. 우와. <laughs> 야, 뱀 지금 나오면 되게 위험할 낀데, 덮어갖고. 뱀이 그래도 나오네요.
아씨.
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전봇대 저기 있죠? 이 전봇대에서 이 전기를 땡겨 쓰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땅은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필지, 그 다음에 여기 농막이 보이는 게 두 번째 필지, 그 다음에 옆으로 해서 세 번째 필지입니다. 예, 여기서는 여러분들 이쪽에 보이시죠? KTX에서 여러분들 여기 철길 지나다닌다라는 거 미리 사전에 말씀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남향에서 정면으로 내려다 보면은 이쪽에 마을길이 있거든요. 마을길 앞쪽으로 해서 여러분들 물도 흘러 내려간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여러분들 못 보셨죠? 여기 금방 큰 뱀이 일로 이렇게 쭉 지나갔습니다. 뱀 크더라. 와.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저쪽 멀리 그 도로가 부분 쪽에 보면은요, 여러분들 여기 철탑 보이실 겁니다. 철탑 밑에 쪽에 저쪽에 우사 하나 있어요. 근데 이 부분하고는 우사랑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거, 그 부분 알고 계세요. 저쪽 편에 멀리 보이는 거는 그냥 비닐하우스입니다. 차량 당연히 이 땅 안에까지 들어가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와, 덥다. 여러분들, 제가 오후 지금 현재 4시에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온도가 36.7도요. 와. 자, 요렇게 들어와시면 여러분들 표시 날 거예요. 자, 지금 여기는 여러분들 보실 수 없는데요. 안에 화장실 되어 있고요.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 경계는 위쪽하고 밑에 쪽하고 단차 차이가 나는데, 이쪽에 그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돌담으로 싸져 있는 그 부분도 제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옆으로 해서, 여기 보이시죠? 이쪽 옆으로 해서 조금 더 벌어집니다. 그리고 저쪽에 뒤쪽에 그물인데 그 앞쪽에 땅입니다. 이쪽에 땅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쪽에 나무 끝에 보이시죠? 저쪽 끝으로 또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3필지라는 거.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와, 이거 샌드위치 판넬 여러분들, 와, 이거 100T짜리네요. 야물게 지어놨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석축 쌓여있는 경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뒤쪽에 산소 있습니다. 예, 산소 단점이라고 단점이고 장점이라고 하면 정확하게 남향 방향을 이 땅에 앉혀 있다라는 거예요. 산소 신경 쓰시는 분은 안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산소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 저쪽 끝에까지 지금 현재 묵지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대나무가 쭉 나와 있고, 과실수를 조금 심어 두셨어요. 이쪽 편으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천전리에서 여러분들 그냥 울산 시내에서 왔다 갔다 하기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뭐 길게 잡으면 20분 차량으로 쭉 들어갔다 나오면 되니까 앞쪽까지도 차량이 진입이 다 가능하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주변 동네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